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일 목요일이고요. 시간은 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나오기는 열두 시 좀 넘어서 나왔는데 <laughs> 거의 한 시간 대기 끝에 첫 콜 잡았네요. 김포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김포시 운양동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머스탱 아주 말을 한 마리 끌고 왔네요. <laughs> 소리가 아주 우렁찹니다. 야, 이제 진짜 밤날씨 쌀쌀하네요. <laughs> 라이딩하기에는 좀 쌀쌀하고 걸어다니기엔 딱 선선한 그 정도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운양동에서 대능리. <laughs> 어휴, 대능리가 어디야, 씨. <laughs> 대곡면 대능리. 이름만 들어도 가기 싫어지는 <laughs> 그런 데인데. 일단 여기 운양역 근처니까 조금 대기해 보다가 없으면은 장기역 쪽으로 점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김포시 장기동입니다. 아까 운양동에서 장기동으로 넘어와 가지고 저의 사랑 맥도날드에서 얌얌짭짭 하고 있다가 바로 옆에 먹자에서 동네 가는 콜 하나 떴길래 가볍게 마무리하고 좀 나왔고요. 아까 투루카가 두 대가 있었는데 봅시다. 자, 자, 자. 아, 다 빠져나갔습니다. 예, 이제 다 빠져나갔습니다. <laughs> 이제 탈출도 못해 이제. <laughs> 아, 아까 타고 강남까지 그냥 쏠까 하다가 그냥 맥도날드 들어온 김에 조금 더 쉬었는데 결국 투루카가 다 빠져나가 버렸네요. 어쩔 수 없죠. 장기동에서 존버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는 경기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입니다. 와, 오랜만에 진짜 주차 난이도 완전 극상 <laughs> 극상 주차장에다 주차를 했는데, 와, 진짜 이거 손님이 안 봐줬으면은 그냥 포기할 뻔했습니다. 그래도 손님이 몸으로 이렇게 범퍼 역할을 해주셔서 손님을 쳐가면서 <laughs> 겨우겨우 주차 완료했고요. 어, 근처에서 지금 콜이 하나 떠 있긴 한데, 아, 요게 가격이 조금 아쉬워서 일단 조금만 더 지켜보고 없어지면은 바로 범계 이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화성시 안영동입니다. 안녕. <laughs> 야, 여기 완전히 빠져있는 동네네요. 아, 제가 봤던 안영동은 여기가 아니었는데, 야, 여기는 조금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도 버스 타고 나가면은, 예, 탈출할 수 있는 곳이라 뚜벅이 분들도, 예, 그냥 버스 다니는 시간에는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 보이네요. 예, 저는 그냥 병점역까지 천천히 라이딩 하면서 나갈 예정이고요. 어, 아까 그 안양 쉼터를 갔었는데, 어, 거기 계신 직원분이, 아, 너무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쉬다가 왔고, 어, 그리고 아, 오늘 매출이 영 좋지 않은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포기하지 않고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평택시 합정동입니다. 아까 병점역 인근까지 라이딩해서 갔다가 콜이 하나 떠있길래 요거 조금 기다려서 오천 원 업 시켜가지고 <laughs> 타고 왔네요. <laughs> 그래도 차 막히기 전에 잘 빠져나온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지금 신평동에서 만 육천 원짜리 하나가 두둥둥 떠 있는데 살금살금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또 업단가 되면은 <laughs> 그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잡고 이제 올라가는 탁송 하나 타면은 딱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이 하네요. 그러면은 이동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평택시 진위면 은산리라는 곳이고요. 완전 처음 와보는 곳입니다. <laughs> 진짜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바로 옆에 붙어있는 동네인데, 야, 완전 그 화훼 전문 그런 <laughs> 땅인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오산 가는 버스가 뭐 갈아타긴 해야 되겠지만 오고 있어서, 예, 그거 먼저 타고 오산 쪽으로 좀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오산 케이카에서 이동하는 탁송 차량 이런 거 잡아서 위쪽으로 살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일산 서구 탄현동입니다. 아, 아까 완전 오지에 갇혔다가 버스를 한 사십 분 정도 타고 <laughs> 오산역에 내려서 수원역 쪽으로 올라가는 길에 어, 탄현동 오는 탁송이 있길래 그나마 단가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 잡고 왔습니다. 와, 오는데 시간이 거의 한 두 시간 조금 안 걸렸네요. 와, 역시 집에 복귀니까 이렇게 오는 거지 웬만하면은 서울 수도권 쪽으로 올라오는 거는 탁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안전하게 일산 여기까지 왔고, 여기 이제 집까지 라이딩 할 수도 있는데 음, 고민입니다. 일단 근처에서 밥을 먹고, 예, 똑타 그 호출버스를 불러서 갈지 아니면 소화도 시킬 겸 라이딩해서 갈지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녁에는 아마 잠깐 나와서, 예, 잠깐 하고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기회가 되는 대로 열심히 또 나올 생각이니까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 예, 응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어제 밤에 다들 괜찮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도 역시나 시간을 녹이고 녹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녹인 시간 <laughs> 치유하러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제 저녁에 열심히 일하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이따 저녁에도 모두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대리기사 덕에 맘 편히 쉬어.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